자, 참가자들이 일부터 구백구십구까지, 일부터 구백구십구까지라고 되어 있는 것은 숫자는 전체 숫자가 구백구십구 개의 숫자가 있는 거고요. 자연수를 차례대로 말하다가 육, 이십삼, 육백구십삼과 같이 삼, 육, 구가 들어가 있는 수를 말할 때는 박수를 칩니다. 삼육구일 때는. 그래서 이 게임에서 박수를 모두 몇 번 치는지, 그래서 박수를 치는 경우가 너무 많다고요. 구하는 경우가. 그래서 우리가 박수를 치지 않는 경우, 박수를 치지 않는 경우, 그럼 어떤 수, 수로 조합이 되어야 되냐면 영, 일, 이, 사, 오, 칠, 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이와 같이 일곱 개로 이루어지면 이와 같은 수로 이루어진 수는 뭐라고? 어, 박수를 치지 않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런 때만 박수를 치지 않는 경우를 빼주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어, 일의 자리 숫자. 그러면 얘네들로 만들 수 있는 일의 자리 숫자는 영을 제외한 여섯 번, 여섯 개가 있죠. 그쵸? 자, 두 번째는, 어, 두 자리 자연수. 두 자리 자연수라고 하면은요. 자, 그러면은 두 자리 자연수니까 두 개를 빼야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일곱 개 중에서 첫 번째 자리는 영 들어가면 안 되죠. 그쵸? 그러니까 여섯 개. 그 다음에 여기는 영을 포함해서 다시 여섯, 칠, 아니지, 다 들어가는 거죠. 영도 들어가서, 그쵸? 일곱 개 다 들어갈 수 있겠죠. 육, 칠에 그래서 사십이가 되는 거고요. 세 번째, 세 자리 숫자를 만들어야 되겠죠. 여기는 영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여섯 개. 여기는 영을 포함해서 다 들어가니까 중복해도 상관없죠. 그쵸? 그래서 일곱 개, 다시 여기도 몇 개? 일곱 개. 그래서 이거를 다 더한 것을 구백구십구 개에서 누구를 빼주면 돼? 이거 더한 거, 이거 더한 거, 이거 더한 거를 빼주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이백이십이.